최근에 논란이 많이 되고 있던 이게 실제 거래가 된 게 맞냐, 말이 많은 래미안 원베일리인데요. 이 삼십사 평 기준으로 칠십이억 찍은 게 사실이냐. 실거래가가 칠십이억이 안 찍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문만 무성한 거지. 그래서 현장에 목소리를 들어봤는데 한강변 조망이 가능한 매물로 거래가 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칠십이억이 거래된 게 맞대요. 아, 진짜 너무 놀랄 노자죠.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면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는 한강변을 끼고 있는 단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강변 조망이 가능하냐, 조망이 가능하지 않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비한강권 단지들은 오십사억에서 육십억 사이로 매물이 나오고요. 한강변 조망이 가능한 단지들은 칠십억대 이상으로 매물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여기 래미안 원베일리 사시는 분들은 이미 계약 당일부터 알고 있었다. 왜냐면 여기도 은마아파트처럼 단지의 커뮤니티 이게 잘 돼 있어가지고 실시간으로 거래된 것들에 대한 소식이 바로바로 전해진다라는 거예요. 본인 당사자가 나 오늘 어, 몇 억에 거래했다. 몇 억에 집 내놨다. 뭐 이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온다라고 해요.